데뷔할 기회가 있었는데 크게 교통사고를 당했어요. 오른쪽 눈뼈가 함몰이 돼서, 그리고 갈비뼈가 아홉 개, 계획되어 있던 모든 것들이 무산이 되었고, 살아있음에 감사하자. 인생을 두 번 살고 있으니까 나를 찾아주는 것에 감사하고 하자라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혼자서 해나가. 안녕하세요. 저는 삼억뷰 웹드라마의 남자 주인공 신인배우 김형석입니다. 저는 연애 플레이리스트에서 대학교에 다니는 한 학생으로서 그런 청춘의 나이 이현승이라는 역할을 맡았고요. 판타지적인 캐릭터라기보다는 현실에 있을 법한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을 만한, 사실 이현승이라는 캐릭터는 제가 캐릭터를 만들 때 정말 스물한 살의 김형석은 어땠을까를 생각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정말 어릴 때 저의 모습을 많이 반영을 시킨 모습입니다. 지원이와 연기하는 순간들은 사실 대부분이 설렙니다. 그 중에 뭐 하나를 꼽자면은 처음으로 같은 침대에서 제가 재워주고 가는 장면이 있었거든요. 사실 어떻게 보면 그때 첫 스킨십이었고 많이 떨리기도 하고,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리얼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누가 봐도 커플처럼 보이도록 노력하자. 그리고 이제 촬영장에서 순간만큼은 너가 내 진짜 여자친구고 내가 너의 진짜 남자친구다. 우리가 몰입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자 라고 많이 했습니다. 어, 시즌 사를 오면서 현승이도 어느덧 스물세 살이 됐더라고요. 대학생 중에서도 나이가 있는 이제 사 학년이 된 거잖아요. 또 오래된 여자친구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정말 털털하고 솔직한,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망가져 보일 수 있는 그런 현승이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고, 나름 어린 나이에 연륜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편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학교에서 저는 아싸예요. 그 <laughs> 아무래도 후배들한테 최대한 부담스럽지 않게 피해를 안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조용히 다니려고 하고 있습니다. 씨씨를 못 해봤어요, 제가. 왜냐면 주변에서 씨씨하면 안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서 일부러 안 했었는데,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아, 씨씨를 해볼 걸 이런 생각도 <laughs> 많이 들고, 뭐 같이 학식 먹고 같이 학교 가고 수업도 같이 듣고 이런 낭만들이 없었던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
처음으로 연습생을 생활하게 됐을 때 노래도 배우고 연기도 배우게 되었어요. 점점 하면 할수록 저도 모르게 노래보다 연기를 더 하고 싶고 더 배우고 싶고 더 궁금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, 나는 정말 연기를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어, 배우를 하게 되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사실 배우를 하다 보면은 노래를 부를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뭉클했던 것 같아요. 제 입장에서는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오긴 오는구나. 그래서 너무 저한테는 약간 되게 크고 영광스러운 자리였었어요. 그때는, 당시에는. 네. 지금요? <laughs> 너와 나 언젠가 남이 되어도 영영 닿을 수 없는 사이 되어도 잃어버리지 마, 오 잊어버리지 마. 사실 많은 분들이 질문한 게 있었어요. 제가 나이가 스물아홉 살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데뷔하는데 오래 걸렸냐 라고 많이들 물어보셨는데, 제가 스물네 살 때 데뷔할 기회가 있었는데 크게 교통사고를 당했어요. 그래서 오른쪽 눈뼈가 함몰이 돼서, 그리고 갈비뼈가 아홉 개 부러지는 바람에 계획되어 있던 모든 것들이 무산이 되었고, 그 일이 있고 나서 조금 더 마음을 다잡고 살아있음에 감사하자, 인생을 두 번 살고 있으니까 나를 찾아주는 것에 감사하고 하자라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혼자서 해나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흘러서 좀 늦은 나이에 어, 사람들 앞에 설 수 있게 되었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약간 이 모든 것들이 감사하고 또 감사한 것 같아요. 최종 목표라고 하면은 너무 광범위해서 제가 연기에 대해서 애정이 완전히 식기 전까지 연기를 하고 싶어요. 몇십 년은 항상 연기에 대한 애정이 있을 것 같아서 삼십 대의 저와 이십 대의 저의 모습은 지금 보여지고 있으니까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또 육십 대 그 이후의 나이에도 항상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는 배우 김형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